안녕하세요, 짱뚱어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가지밭에 가지를 이렇게 따로 나왔습니다. 가지는 제가 봄에 이른 봄에 두 그루를 이렇게 심어 놨었는데요. 가지는 사실 서리 올 때까지, 서리가 와가지고 시들 때까지, 대체 작물로 뭐 특별한 걸 심지 않으면 서리 올 때까지 그냥 이렇게 놔두시면 돼요. 저도 지금 서리 올 때까지 놔둘 생각이거든요. 지금 이렇게 막 꽃도 피고 있고, 수정은 이제 가을로 가면서 벌들이 활동이 이제 줄어들면서 수정은 좀 덜 됩니다만은 수정이 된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가지가 이렇게 열립니다. 이거 지금 제 키보다 이렇게 보면 제가 손을 들었습니다. 제 키보다 들면 더 올라가 있습니다. 계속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웃거름을 충분히 넉넉하게 퇴비하고 웃거름을 섞어 가지고 위에다가 이렇게 넉넉하게 이래 주면 뭐 계속 자라는 것 같아요. 이거 신기할 정도로. 그러니까 오늘 제가 여기 지금 텃밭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사실 가지를 제가 이렇게 한번 따봤습니다. 예, 서리 올 때까지 한번 좀 놔둬볼 생각인데 오늘 일단 땄어요. 그리고 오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이도 지금 이 테두리로 제가 이 텃밭 테두리로 이렇게 쭉 심어 놨었는데요. 봄 지나고 여름 지나면서 가을로 접어들면서 오이는 상당히 많이 땄습니다. 오이도 아직도 구간 구간이 자세히 보면 이 오이가 상당히 많이 달려 있어요. 오이도 역시 서리 올 때까지, 죽을 때까지 이렇게 한번 놔둬볼 생각이고요. 이래 보시면 오늘 제가 가지를 이렇게 땄습니다. 예, 제가 막판에 아직도 지금 가지가 달려 있습니다만은, 예, 막판에 한 20개 이상 딴다고 그랬잖아요. 두 그루 심어 놨는데, 자, 이놈은 이제 모양도 안 좋고 이러기 때문에, 자, 이놈은 말려 가지고 건가지로, 그리고 일부 먹을 수 있는 놈은 먹고, 이렇게 건가지로 이렇게 한번 말려 가지고, 예, 건가지로 해 가지고 나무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오이도 오늘 이렇게 뭐 땄습니다. 오이도 뭐 한 20개, 20개는 안 됩니다만 뭐 20개 가까이 이렇게 오이는 땄는데요. 오이는 지인들하고 우리 직원들하고 몇 개씩 나눠 먹도록 그렇게 하고, 예, 상당히 가지를 상당히 많이 땄어요. 이렇게 많이 땄는데, 예, 이놈을 이제 말려 가지고 건가지로 이렇게 사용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내년에 이렇게 가지를 이렇게 심으면, 가지는 사실 그 밑거름을 많이 줘야 되더라고요. 밑거름을 넉넉하게 주고 이렇게 심어 가지고, 대체작물로 저기 하면은 대체작물로 다른 작물이 특별하게 심을 게 없다. 이러면은 뭐 서리 올 때까지 그냥 끝까지 놔두면 됩니다.
서리 올때까지 놔두면 가지가 아직도 지금 얼찍 봐서는 제가 한 20개 정도? 내가 오늘 20개 오늘 한 20개 넘게 한 20, 30개 땄습니다만은, 그리 땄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금 20, 30개 땄어요. 한 20개 넘게 이렇게 땄는데, 땄는데도 불구하고, 가지가 아직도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냥 밑에, 거름만, 웃거름만 계속 조금씩 조금씩, 일주일에 한 번씩, 복합비료라든가 이런 거 한 번씩 조금씩 주면, 그리 빨리 죽지는 않는 것 같아요. 계속 달려 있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가지, 텃밭의 가지를 이렇게 가을이 접어들면서 이렇게 한 바구니 땄다는 거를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